있잖아요. 김해공항서 에어버스 항공기 화재. 어저께 내가 이 조선일보 이거 이제 올렸잖아요. 여기 두 번째 사진에 눈이 있었잖아. 눈 사진 교체했어. <laughs> 아침 9시 40분에 수정을 했어. 오늘 29일이네. 요 사진으로 수정을 했어. 여긴 또 막 여긴 또 앞이 막 처참했네. 여기 앞이 여기가 처참하네. 요런 거 어디서 났을까? 이거 CG로 그랬을까요? 여기 보면 앞에가 불났잖아. 뒷꼬리가 불났다며. 응? 꼬리 부분에서 발생해가지고 앞에까지 번졌어? 응? 근데 이게 있잖아요. 요 비행기가 일자인가요? 이게 뭔가 비행기가 이상해. 탱크 같아. 비행기가 요렇게 이렇게 생기지 않았어? 이거 비행기 이상해. 잘못 그린 것 같아. 응? <laughs> 그렇지 않아도 내가 <laughs> 어쩐지 이거를 킵해놓고 싶더라고. 킵해놨잖아. 이 사진. 응. 근데 내가 볼 때 이것도 여기 배경은 현실이고 요거는 비행기는 이거 현실이 아니야. 이거 너무 길잖아. 그죠? 너무 길어. 이거 뭘로 했을까? CG로 이렇게 했을까? 아니면 뭘로 했을까? 어디 넓은데 <laughs> 에다 이거 비행기만 그려넣었나? 근데 이것도 보니까 뭔가 조금 그렇더라고. 요건 이거 눈이고, 요게 조금 이상한데. 요즘 그림자가 좀 이상해. 이것도 그린 것 같아. 그러니까 눈밭에다가, 눈밭 현대 배경에다가, 이제 현실 배경에다가, 요 차, 그 경찰차, 요거는 그린 것 같아. 뭐가 좀 이상해. 그리고 비행기가 너무 길어. 비정상적이야. 이렇게. 너무 길어. 이게, 그리고 문이 이쪽에 있어요? 저쪽에 있어. 내가 볼 때 문이 저쪽에 있어야 될 것 같은데, 그 문이 양쪽에 있나요? 자, 이 사진을 이제 <laughs> 눈 있던가. 내가 오늘 기상청에 확인했거든. 어제 그제 김해 눈 왔냐. 그랬더니 왔대. 그래서 그럼 저기 뭐 얼마나 왔냐 그러니까 김포 아니고 김해요. 그러니까 이 눈 하니까 그냥 그 김해는 저기 안 듣고 김포를 생각한 것 같아. 이게 문제가 많아. 다행히 내가 녹음을 해놨어. <laughs> 이 비행기 지금 여기 너무 길어 비행기가. 요 비행기하고 요 비행기하고 같아. 근데 이거 금호 아시아나 그룹 이렇게 써놨네. 이거 너무 길어요. 이거는 부르는데 근데 이상하잖아. 이상해. 요렇게 불이 탔대. 아유. 그랬더니 세상에 요렇게 이 사진으로 바꿨어. 그 밑에 사진도 똑같은 사진인가? 끝.